안녕하십니까? 네, 늦가을인데요. 오늘은 찔레나무 알아보겠습니다. 나무에서 열매가 잘 말라서 그대로 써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찔레나무는 찔레순과 또 이 열매, 뿌리가 모두 좋은 약재입니다. 네, 어렸을 때는 찔레순을 참 많이 꺾어 먹었습니다. 찔레순에는 천연 인슐린을 함유해서 당뇨병에도 효능이 있고요. 또 식물성 성장 호르몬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나물로 먹어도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이 찔레뿌리는 한방에서 석산호라는 약재로 씁니다. 중풍이나 반신불수 등을 예방 치료하고 혈당을 낮춰서 당뇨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백혈병이나 혈액암 등 항암작용이 있고요. 강력한 항염증, 소염작용으로 곪은 상처나 관절염, 폐결핵에도 치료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강장과 강정의 작용이 있는 약재입니다. 네, 또한 이 열매가 약효가 좋습니다. 한방에서는 영실이라 하고요. 시고 시원한 성질입니다. 이 영실은 혈액순환을 잘 되게 하고 관상동맥을 확장시켜서 심장을 튼튼하게 해줍니다. 또한 체내에서 지방과 단백질의 대사를 개선시켜주는 작용이 있습니다. 혈관 속에서 기름찌꺼기가 죽처럼 쌓이는 죽상동맥 경화증의 형성을 억제합니다. 이러한 약리작용은 심근경색 등 혈관질환을 낮춰서 돌연사를 예방하고요. 수명을 늘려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네, 또한 수면을 촉진해서 꿈이 많고 잠을 못 자는 불면증을 개선합니다. 뇌기능 향상으로 건망증이나 치매를 예방하고요. 식욕을 촉진하고 피로를 풀어주며 정력을 왕성하게 해주는 강정의 효능이 있습니다. 소변을 잘 보지 못하고 밤에 소변을 지리는 증상이나 여성들이 다산이나 나이 들어 생기는 요실금에도 효능이 있고요. 신장 기능을 좋게 합니다. 또한 변비 치료에도 효능이 있습니다. 네, 봄에 새순을 따서 나물로 이용하거나 덮어서 차로 마시면 아주 좋고요. 말린 것 기준으로 이 열매는 하루에 십 내지 십오 그램, 뿌리는 십 내지 이십 그램을 달여서 이용합니다. 네, 오늘 찔레나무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